제조업의 다양한 분야들과 건축, 건설, 토목이 합쳐져서 어, 같은 방식으로 어, 생산성을 향상시키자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지금 비아이엠은 이제 건설사, 설계사에서 많이 쓰고 있고 거기에 대한 더 이상의 그 악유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비아이엠이 활성화다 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많은 문제가 생기는 게 현재 건설사나 설계사가 비아이엠을 적용해서 생산성을 많이 높일 수 있느냐, 그것도 의문이 되더라고요.
음. 음. 네.
어, 또 건설 산업이 결국은 삼 디 업종이라고 해서 많이 그 회피를 하고 있고, 또 지금 같은 사회에서는 더 어려워지고 있고요.
음.
특히 최저임금제 나오고, 그래서 이런 건설 산업이 비아이엠과 더 연계돼 가지고 제조업과 어, 어, 합쳐져서 더 깨끗한 산업, 정확한 산업, 빠른 산업이 돼야 된다 생각이 돼서요.
네. 네.
제가 아, 빌딩 스마트 협회도 이십 년 전에 설립을 하였지만 아, 한국 씨디 학회라고 있습니다.
네, 씨디.
예, 예전에 한국 캐드캠 학회인데 그 씨디 학회의 회장을 맡아서 어, 다양한 산업 분야, 전 우리나라 제조업이 강하, 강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제조업의 다양한 분야들과 건축, 건설, 토목이 합쳐져서 어, 같은 방식으로 어, 생산성을 향상시키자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